안녕하세요. 취미농부 드래곤입니다. 오늘이 10월 20일, 10월 하순이 됐는데 날씨가 아주 급변해 가지고 야간 최저 기온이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섭씨 2도, 그리고 한낮의 기온은 영상 한 10도 언저리를 지금 겨우 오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날씨는 완전히 체감적으로 느낄 때 초겨울 날씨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며칠 전부터 서리가 벌써 두 차례나 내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싱싱하던 호박잎도, 저 가지잎도, 또 여기 다리에 있는 이 나무 잎들도 며칠 상간에 누렇게 변하면서 지금 단풍이 본격적으로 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온이 이렇게 계속되는 이런 시기에는 유일하게 텃밭에서 김장 채소들만 지금 싱싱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10월 하순 이 시기에는 양파 모종을 심는 적정 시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미리 만들어 둔 이 양파 밭 자리에 준비한 저 양파 모종을 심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익히 잘 아신 바와 마찬가지로 마늘과 함께 양파는 식탁에서 아주 요긴하게 쓰이는 양념 채소입니다. 각종 요리에 양파가 들어가면 달짝지근한 단맛과 함께 감칠맛이 우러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양파 자체에 비타민이라든가 또는 항산화 물질 이런 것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가지고 면역력을 기르고 혈관의 그 피를 맑게 하는 그러한 그 성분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건강에 문제가 되는 혈관 내의 콜레스테롤, 이것을 양파가 녹여주는 역할, 혈전을 녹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마늘과 양파가 아주 좋은 그런 그 건강 채소라고 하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사항이니까 여러분들 직접 이렇게 텃밭에서 양파와 이런 마늘을 길러서 우리가 가족들에게 공급할 수 있다면 참 그것처럼 보람 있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해마다 양파와 마늘을 텃밭에서 길러 가지고 우리 식구들이 자급자족할 수 있는 시도를 해마다 하고 있는데, 마늘에 비해서 양파는 좀 더 기르기가 까다롭지 않은 그런 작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양파 가꾸기를 많이 좀 시도하셔 가지고 텃밭이라는 재미와 보람을 많이 느껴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오늘 양파 모종을 심으려고 하는 유공 비닐을 씌운 이 양파 밭자리는 9월 하순에 밑거름을 넣고 유공 비닐을 씌워서 미리 준비해 둔 그런 자리입니다. 여기 홍산 마늘을 10월 초에 심기 위해서 밑거름을 넣고 밭을 조성할 때 밑거름은 마늘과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때 같이 조성을 한 것입니다. 단골 종묘사에서 구입해서 지금 일주일 정도 여기 노지에서 낮에 햇볕과 밤에 저온 이런 것을 견디면서 단련시켜서 미리 적응 기간을 거친 양파 모종입니다. 이와 같이 하우스에서 키운 이 양파 모종이 연약하기 때문에 미리 노지에서 낮과 밤에 이런 이렇게 심어주면 그만큼 몸살을 적게 하고 활착하는데 훨씬 더 별 무리 없이 활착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일주일 전에 구입을 해서 미리 단련을 시킨 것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양파 모종을 심는 그런 요령에 대해서 직접 작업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는 과정은 막대를 이용해서 양파 모종이 들어갈 그런 작은 구덩이를 파주는 일입니다. 자, 이와 같은 막대를 준비해서 약 5cm 정도의 깊이로 구덩이를 파줍니다. 그 다음에 하는 작업은 이 포트의 아랫부분 여기로 이렇게 몇 번 지그시 눌러서 양파 모종을 이렇게 빼줍니다. 자, 뿌리가 잘 발달해 있죠. 이때 모종이 두 개가 있는 경우에는 하나는 이렇게 분리시켜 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의 구멍에서 두 개의 포기가 들어가게 되면 나중에 커지면서 서로 영향을 받아 가지고 영양도 분산되고 서로 간섭작용으로 치여서 양파 이 알맹이 씨알이 굵어지는데 지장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이 두 포기가 혹시 있는 경우에는 떼서 한 포기로 이렇게 분리시켜서 요 미리 뚫어놓은 구덩이 속에 잘 안착을 시킨 다음에 이 주변 흙으로 이렇게 메워줍니다. 자, 같은 요령으로 여기에도 묵은 잎을 떼내고요. 자, 구덩이에 안착을 시킨 다음에 주변 흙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메어줍니다. 자, 이와 같이 심어주는 것이 양파 모종을 심는 기본적인 요령이니까 이제 같은 요령으로 쭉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상과 같은 과정으로 양파 모종 심기가 끝나면 뿌리가 잘 활착이 될 수 있도록 물을 충분히 뿌려줍니다. 이상으로서 양파 모종 심기 작업이 모두 완료됐습니다. 이제 영하로 떨어지기 전까지 뿌리가 활착되고 된 이후에는 땅에 있는 밑거름을 빨아들이면서 자라서 잎이 한두 개 더 늘어난 상태에서 겨울 맞이해 가지고 월동을 하게 됩니다. 월동을 할 때는 마늘과는 달리 이 위에다가 왕겨를 한 켜 깔아주고, 그리고 그 위에 활대를 꽂고 비닐을 한 장 덮어서 비닐 터널 속에서 월동을 하게 됩니다. 매년 그렇게 해서 이 별밭아뜨리에 이 텃밭에서 양파 농사가 항상 대풍을 이루었습니다.
작년 봄에 극심한 가뭄이 여러 날 계속된 그 와중에서도 양파 마늘 농사가 기대 이상으로 잘 돼서 큰 보람을 거뒀는데, 그동안에 나름대로의 경험을 살려서 일기가 어떨지는 잘 모르겠지만 겨울이 지나고 웃거름 주기, 그것을 제때 잘 실시해 주면 내년에도 기대하고 있는 만큼의 굵은 알뿌리를 거두어서 애써 기른 그런 그 보람을 누릴 수 있으리라 이렇게 기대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중부지방에는 10월 하순, 그리고 더 남쪽의 따뜻한 지방에서는 11월 초까지 그 양파 모종을 잘 심으셔서 여러분들도 직접 기른 맛있는 양파, 건강채소 가족들과 맛있게 드실 수 있기를 응원드립니다.